삼백오십 리터 칠백 인분 인덕션 회전국솥입니다. 안녕하세요. 업소용 인덕션 대중화를 이끄는 이오인덕션입니다. 서울 강남 삼성동 삼성중앙역 육 번 출구에 인덕션 회전국솥 전기 연결을 하고 왔습니다. 처음 설치 때보다는 많이 정리가 되었고 마무리 단계입니다. 많은 분들이 인덕션 회전국솥으로 조리를 하면 맛이 달라지는 것으로 알고 계신데 방문해서 식사를 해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겠네요. 화력이 강해 가스보다 훨씬 진하다고 하네요. 홀과 주방이 마무리 공사 한참이셨습니다. 두 대 인덕션 회전국솥만 칠십 킬로와트입니다. 간택기와 나즐렌지도 이오인덕션으로 하고 싶어 하셨는데 건물에 들어오는 인입선을 생각하셔서 인덕션 회전국솥 두 대만 이오인덕션으로 하셨습니다. 이오인덕션 삼백오십 리터 칠백 인분 회전국솥 두 대를 수전과 전기 연결하였습니다. 이곳에 가스회전국솥 두 대가 들어가면 이곳은 열기와 가스 냄새로 주방이 아니라 사람이 들어갈 수 없는 공간이 됩니다.
제품에 관심이 있으시거나 조리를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전시장으로 오시면 시험 가능합니다. 전시장은 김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이버에 이오인덕션을 검색하세요.